대표님들 스타트업이든 어디든 돈을 벌어본대, 팔아본대 가야 돼요. 스타트업 가는데 그, 그 스타트업 돈 못 벌어봤다? 그러면 가면 안 돼. 왜냐? 이거 될지 안 될지도 모르면서 이거 해볼까? 하다가 말고, 해볼까? 하다가 말고, 오히려 더 머리가 복잡해져. 그러니까 나는 진짜 돈이 되는지, 돈이 될 때까지 해봤다 이 말이에요. 온라인 판매 실무 총괄해서 그 회사에 일, 월 일억씩 내가 순수익 얻어주는 것도 경험해봤지. 그 순수익 월 일억씩 벌어주는 그 전에 마케팅 회사가 잘 팔아놓은 거여서 그 마케팅 회사가 어떻게 파는지 봤지. 어, 해외 구매 대행으로 내가 직접 월 사천이백만 원 팔아봤지. 월 일억씩 파는 사람의 노하우 들어봤지. 뭐 어느 정도 해봤단 말이에요. 그러면 해보니까 시간 얼마나 돈 되는지, 얼마나 돈 아낄 수 있는지, 노동력이 얼마나 드는지, 어? 내가 계속 실력이나 기술이 늘어나는지, 이런 좀 여러 가지 측면에서 다 생각해보고 제일 좋은 길, 제일 빠른 길, 아, 요렇게 알려줬더니 자꾸 포기하네. 아, 자꾸 어려워하네. 그러면 보통의 강사는 아이씨, 어려우면은 어? 야, 네가 정신 차려야지. 어? 더 각성하란 말이야. 삭발하란 말이야. 삭발하라고 한 사람 없지만 그거는 나름의 반 가스라이팅이야. 왜? 내 강의를 지키기 위해서. 내가 합리화를 해야 되고 내가 더 막 강하게 말해야 이 사람들이 나한테 뭘 안 하니까. 근데 그거는 한계가 있다. 진짜 예를 들면 갓난애기한테 어? 막 무슨 초코파이 주면서 야, 네가 앞으로 힘든 세상을 살아나가는데 이거 먹어야 돼. 어, 소화시켜내야 돼. 이런 사람 없잖아요. 우리 온라인 판매로 돈 벌어보는 이제 시작 단계란 말이에요. 그러면 진짜 되게끔 해줘야 된다는 게 저의 지론이야. 아무튼 돈을 버는 그 모든 과정에 나는 계속 성장해 나가고 있다. <clears throat> 어, 왜냐? 이런 어떻게 보면 나한테는 이제 그거야. 허들을 걸어놓은 거지. 어, 나 심화반 돈 벌어다 줄 것이야 라고 정했잖아요. 이게 얼마나 큰 책임이고 얼마나 큰 부담이에요. 근데 난 이거 덕분에 무한 성장이야. 왜냐? 내가 똑같은 걸 줘도 누구는 되고 누구는 안 돼. 그러면 이 사람들 안 되는 사람 탓할 게 아니라 내 머릿속에 탓하는 거는 아예 그 선택지가 없어요. 될 때까지 해야 되니까 잠깐만, 그러면은 이 사람한테는 이게 맞았고 오케이, 그러면 아, 이제 좀 알겠다. 내가 온라인 판매 해보니까 이게 좀 사람 혹은 근성, 태도 이런 거에 따라서 좀 결과가 달라지네. 그러면 일단 아직 내가 시작인 사람은 상품 등록하는 것도 어려워. 그러면 이것조차 쉽게끔 잘라주든지 아니면 지금 말하는 것처럼 정석으로 위탁 판매를 하려다 보니까 몇 달이 걸리네. 이거 오늘 등록하고 내일 바로 팔 수 있는 이거부터 하고 시작해야겠네. 어, 이런 식으로. 그러다가 자꾸 자꾸 발전이 되는 거예요. 아, 오프라인에서 교육도 해보고 오프라인에서 모임도 해보니까 사람들이 오프라인에 와서 만족도가 되게 높네. 막 이런 사람들, 막 돈 버는 얘기하는 사람들 중에 긍정적인 사람들끼리 모여서 막 얘기를 하니까 이게 엄청 도움이 됐다. 어, 막, 막 그러니까 오케이, 그 모임을 활성화 해봐야겠네. 이러라든지.
자꾸 발전이 돼. 난 무한 성장이야. 난 일이 재밌어. 이제 해결이야, 나는. 내 인생은 사실 일이 재밌으니까 해결이야. 더, 피, 더 필요한 것도 없어요. 즐거워요. 그러면 이 대표님들, 오신 대표님들이 만약에 이제 어떤 대상이다. 이 서비스를 결제한 대상이다. 그러면 이 대상, 이 만족하는 게 제일 큰 중, 제일 큰 문제야. 내가 돈을 벌고 이거는 문제가 아니야. 왜냐? 내가 돈을 잠깐 벌었어요. 근데 이 대상이 만족 못했어. 그럼 나는 이제 앞으로 못 벌 거예요. 리뷰가 악성이라도, 악성으로 하나만 달려도. 그러니까 무조건 이 서비스, 제품 판다, 뭐 서비스 한다, 강의한다, 뭐든지 간에 무조건 대상이 중요해요. 대상이. 대표님들은 중요하잖아. 그러니까 대표님들이 제공하는 사람이잖아요. 그럼 내 사정은 중요하잖아. 내가 일하기 쉬울 거, 내가 편하려고, 내가 좀 수월하게, 내가 좀 뭔가 많이 벌려고, 이런 나의 기준은 중요하잖아. 이 대상이 중요해요. 대상을 생각하다 보면 나에게 다 돌아와요.